로 30명의 피해자가 발생한 오송 참사 현장을 행정안전부와 환경부 장관이 방문했습니다. 재발 방지와 다양한 안전 대책을 약속했지만 유족들은 철저한 진상 규명이 우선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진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14명이 숨지고 16명이 다친 오송 지하차도 참사 현장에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과 한진 환경부 장관이 방문했습니다. 차도에 물이 찼을 때 차량 진입을 막는 시설을 시연해보고 새로 설치된 구명 장비와 비상용 전화기를 점검했습니다. 차도 침수에 대비한 조명 장치도 마련됐습니다. 현재는 차도에 물이 차면 불이 켜지게끔 설치를 해놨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러한 비상 탈출용 손잡이가 노약자와 어린이에게는 활용하기 어렵다는 지적에 따라 간격을 더욱 촘촘하게 보강할 계획입니다. 25m마다 설치된 탈출용 사다리 간격도 더 줄이기로 했습니다. 완벽할 수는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적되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갈 것입니다. 지하차도에 이어 침수 원인을 제공한 미강의 새로운 제방 공사도 한창입니다. 환경부는 범람을 막기 위해 1.6km 길이의 제방을 새로 쌓고 강폭을 최대 260m 더넓이기로 했습니다. 호환및 도로 포장이 현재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판단됩니다. 두 장관이 사고 현장을 방문한 날, 유가족들은 참사 일주기 추모행진을 진행하고 국회 차원의 진상규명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우송 지하차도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지는 것이 재발 방지의 첫 걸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참사 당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재난대응 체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